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나노씨엠에스입니다. 오늘 좀 세게 빠지고 있는데 드릴 말씀이 좀 많습니다. 지금 나노씨엠에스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나왔어요. 모두한테 도움이 될 만한 정보입니다. 근데 이게 완벽하게 개별적인 이슈라는 거죠. 얘네 개별적인 이슈. 이 영상 봐주시는 분들한테 다 공유를 드릴 건데 이거 도대체 확인은 왜 안 해보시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돈을 요구하거나 하는 것도 아니거든요. 뭐 어쨌든 최근에 이 신규 인쇄 사업뿐만 아니라 지금 비파장 제어 기술, 이 기술 활용한 사업들도 사업을 다각화할 거라고 얘기는 하고 있는데 오늘 주총이죠. 주총 당일인데 이렇게까지 던지는 물량이 많다. 이거는 정말 딥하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. 뭐 말은 파이팅 하겠다고 하는데 주가가 이러고 있으니까 당연히 생각이 많아, 많아지기 시작하겠죠. 뭐 오히려 추매 타이밍인 건지 아니면 손 놓고 좀 지켜봐야 되는 건지 고민 많으신 건 알고는 있는데 그렇다고 여기서 무작정 걱정만 하고 있을 필요는 없다. 왜냐? 제가 말씀드린 이 정보, 지금 대부분 비슷한 주제만 놓고 많이들 고민하실 텐데 그거 잠깐만 잊어두세요. 시야를 좀 넓힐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. 왜냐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정보가 완전히 개별적인 이슈고 엄청나게 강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거 아이알 담당자한테 지금 전화해서 니네 대형 호재 하나 있는 것도 아는데 이거는 도대체 공시 언제 할 거냐 하면서 내용 좀 읽어주면 이제 대꾸도 안 해요. 그냥 전화를 끊습니다. 개판이죠. 이게 정말 대형 호재고 너무나도 강력한데 지금 이러고 있을 때 분위기 전환 세게 해주면 얼마나 좋아요. 근데 전화 끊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. 근데 또 이렇게나 빠지고 있는 와중에도 참 신기한, 신기한 게 뭐냐면 외인과 기관들이 사들였다라는 거죠. 그럼 얘네는 지금 왜 매수합니까? 자, 이 정보 이거 발표되면 바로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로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가지고 온 거고 아홉 페이지 정도 분량 되거든요. 제가 이거 영상 내리기 전까지 다 공유를 드릴 건데 걱정만 하기 전에 미리 확인을 하자. 왜 이러는 건지, 무슨 내용인지, 얘네가 도대체 뭔 생각이고 어디부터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이런 것들 미리 확인을 하시라는 거죠. 일단 피해보지 마시라고 영상 준비한 겁니다. 우리는 얘네가 지금 뭘 하고 있고 앞으로 뭘 어떻게 해나갈 건지 그런 기사들을 찾아볼 게 아니라 이런 정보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 자, 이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나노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발송해 놓겠습니다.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영상이 그렇게 오랜 시간 공개돼 있진 않을 겁니다. 당연히 이게 먼저 발표가 나올 거니까요. 뭐 당연히 나는 어디까지 더 빠지면 추매하겠다, 아니면 어디 시원하게 돌파 마감되는 것까지 확인하고 거기서 불타보겠다, 뭐 이런 준비야 당연히 하시겠지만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더 도움이 될 만한 정보니까 미리 공유를 드리는 거고, 이런 배경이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이 움직임이 설명이 된다라는 거죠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.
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나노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이 정보는 무료로 다 발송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
이어서 굉장히 좀 급한 소식 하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간단하게 설명드릴 거니까 저한테 딱 이 분만 귀를 좀 기울여 주세요. 지금 이 증권시장에 무상증자 소식이 흘러나왔는데 무상증자는 호재로 작용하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. 말 그대로 긴급 속보입니다. 저도 굉장히 어렵게 구해온 정보고 직접 사가지고 온 정보인데도 불구하고 저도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확인해보시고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코스피에 편입이 되어 있는 기업인데 일 대 오 무상증자를 진행하겠다는 소식이 나왔어요. 날짜까지 정확하게 흘러나왔고 조만간 공시가 올라올 겁니다. 시간이 많지 않다 보니까 급하게 공유를 드리는 거고, 발행 주식 수랑 유동비율 보시면 딱 감 오시죠. 팔백만 주의 십팔 퍼센트, 지금은 품절주 상태인데 이런 품절주가 무상증자 진행하면 어떻게 될까요? 당연하게 큰 상승 만들어낼 수 있겠죠. 이번 무상증자를 통해서 유통량을 좀 늘리면서 본격적으로 주가 만들어내겠다는 건데 상승폭을 기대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유보율도 약 만 이천 퍼센트인데 그만큼 현금이 굉장히 많은 기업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도 걱정할 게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. 최근에 이렇게 좀 대규모 무상증자라고 해봐야 뭐 일 대 삼 아니면 일 점 육도 나오긴 했었는데 이게 바닥에 있고 실적도 안 좋은 기업들이 무상증자를 진행한 거다 보니까 큰 상승도 없이 마무리되는 모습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. 근데 이번엔 얘기가 조금 다르죠. 일 대 오 무상증자에 재무 굉장히 좋고 코스피에 편입돼 있을 뿐더러 거기다가 품절주라고 했죠. 체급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라는 겁니다. 작년에 이런 좀 무상증자 테마가 시장에서 나돌 때 기억하실 거예요. 노터스부터 공구우먼 상승폭 크게 만들어갔던 종목들은 전부 다 일 대 오 이상의 무상증자를 진행했었고 굉장히 오랜만에 거의 이 년 만이죠. 대규모 무상증자 소식이다 보니까 관련 소식 듣는 즉시 사두면 수익이 보장될 수밖에 없습니다. 무슨 말인지는 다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, 자, 공시만 떠도 못해도 이 연상 충분히 보여줄 거예요. 거기다가 권리락 들어가면 사 연상 손쉽게 만들어낼 수 있을 정도고 뭐 삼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가 아니라 배율로 상승할 거고 시장 수급이 많이 몰릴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. 자, 많은 설명은 안 드릴게요. 너무 티나게 대량 매수하시거나 주변 지인분들한테 공유하시는 건 절대로 안 된다라는 거 꼭 유의해 주시고요. 종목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선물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요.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편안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무료로 공유 드리고 있는 거다 보니까 문자가 들어오는 순서대로 공유를 드릴 거예요. 최대한 빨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보시는 즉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죠. 선물이라고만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선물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.